날개를 펼치며 날아오르는 파괴의 시간만을.
골칫덩이. 다들 규칙을 따라야지. 진압 시간 몇 번을 얘기해야 하나?
파멸의 미래는 정해졌다.
목표 확인.
시작이군. 못 알아들었으면 당연히 혼이 나야겠지. 골칫덩이들. 반항이라니. 우습군. 벌을 받고 싶어.
이 순간 나는 완전하다.
멍청하군. 진압 시간 잘못하면 벌을 받아야지. 시작이군. 몇 번을 얘기해야 하나?
나의 권능은 파괴적이다.
좀 더 갑니다.
출격. 적군 상륙.
정해진 대로 멸망이 시작된다.
사라지세요.
시작하죠. 갑니다.
재앙의 길로 열리라.
출력 최대.
골칫덩이. 다들 규칙을 따라야지. 진압 시간 잘못하면 벌을 받아야지.
파괴는 나의 수단이며 목적.
처단한다. 시작이군. 또 시작인가? 처벌은 내 담당이지. 진압 시간 못 알아들었으면 당연히 혼이 나야겠지.
종말의 비극이 펼쳐지리라.
마무리를
목표 확인. 시퀀스. 공중난사.
너희에게 영원한 소멸뿐이다.
처벌한다.
캐스팅 완료. 자, 다녀와.
나는 불행이며 재앙이다.
받아보시죠.
골칫덩이. 몇 번을 얘기해야 하나? 시작이군. 잘못하면 벌을 받아야지.
이것은 완벽한 파멸.
사라지세요.
진압 시간 반항이라니. 우습군. 벌을 받고 싶어. 골칫덩이를 못 알아들었으면 당연히 혼이 나야겠지.
기대해라. 파국의 순간.
돌격!
시작이군. 다들 규칙을 따라야지. 골칫덩이들 몇 번을 얘기해야 하나?
모든 것 쓰러지리라.
타겟 제거. 출격. 벗어날 수 없습니다.
종말의 비극이 펼쳐지리라.
진압 시간 또 시작인가? 처벌은 내 담당지. 골칫덩이들 못 알아들었으면 당연히 혼이 나야겠지.
너희에게 영원한 소멸뿐입니다.
목표 확인. 명령. 적군 섬멸.
파괴는 나의 수단이며 목적.
출력 최대. 시퀀스. 공중난사.
정해진 대로 멸망이 시작된다.